전 세계의 기업들이 인공지능 활용 능력을 직원의 필수 역량으로 간주하며 이를 적극적으로 사용하지 않거나 학습을 거부하는 직원들을 해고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액센추어는 에이아이 재교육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된 직원을 퇴출시키고 소프트웨어 기업 이그나이트테크는 직원들의 에이아이 실험 성과를 평가해 하위 점수자들을 해고했습니다. 맥킨지, 피더블유씨, 케이피엠지 등 대형 컨설팅 회사들은 인사평가와 채용 과정에 에이아이 숙련도를 반영하며 신입사원에게는 에이아이 활용 교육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근로자들은 여전히 에이아이의 실질적 효용에 회의적이며 미국 근로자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에이아이가 내 업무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기업들은 이제 단순한 에이아이 기술보다 배우고 적용하려는 의지를 더 중시하며 에이아이 적응력이 부족한 직원들은 점차 조직에서 설 자리를 잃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출 법안에 서명하면서 사십삼 일간 이어진 미국 역사상 최장기 정부 셧다운이 공식적으로 종료되었습니다. 공화당이 주도하는 하원은 이 법안을 이백이십이 대 이백구로 통과시켰으며 일월 삼십 일까지 임시 예산을 연장하고 셧다운 기간 중 단행된 해고를 되돌리는 내용을 포함했습니다. 이번 대치의 핵심 쟁점은 민주당이 요구한 오바마케어 보조금 연장이었으나 해당 논의는 향후로 미뤄졌고 상원은 십이월 중 표결을 약속했습니다. 셧다운으로 항공기 지연, 연방기관 업무 중단, 경제적 손실 등이 발생했지만 연방 공무원들은 복귀 후 체불 임금을 모두 지급받게 됩니다. 공화당은 비교적 단결된 모습을 보였으나 민주당 내부에서는 지도부의 양보에 대한 불만이 터져나오며 향후 전략을 둘러싼 분열이 심화되었습니다. 미국은 현재 오픈 에이아이와 구글 등 기업을 중심으로 인공지능 경쟁에서 앞서 있지만 중국은 국가 주도의 대규모 동원으로 격차를 좁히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베이징은 에이아이 규제를 완화하고 막대한 자금을 컴퓨팅 인프라에 투입하며 이천삼십 년까지 에이아이 강국이 되기 위한 전사회적인 캠페인을 추진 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중국 스타트업 딥시크의 돌파구는 중국 내 낙관론을 불러일으키며 미중 간 에이아이 냉전을 본격화시켰습니다. 미국이 여전히 첨단 반도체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가운데 중국은 수출 통제에 맞서 화웨이의 스원 전략 등 자국 내 기술 자립을 위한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경쟁이 글로벌 권력 구조를 재편하고 사이버 첩보 활동을 심화시키며 안전성 논의를 뒷전으로 밀어낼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미국의 첨단 반도체 수출 제한으로 심각한 칩 부족이 발생하자 베이징은 에스엠아이씨 생산 배분에 개입하며 화웨이 등 주요 기업에 우선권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화웨이와 에이아이 스타트업 딥시크는 첨단 칩 확보에 어려움을 겪으며 수천 개의 저성능 칩을 묶는 비효율적 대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재를 두고 미국 내부에서는 규제를 완화할지 강화할지 논쟁이 이어지고 있으며 엔비디아는 제한적 수출이 오히려 화웨이의 부상을 견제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제약에도 중국은 생산을 빠르게 확대 중이며 화웨이는 올해 팔십만 개 이상의 에이아이 칩을 만들 전망이나 여전히 엔비디아 최고급 모델엔 못 미칩니다. 전문가들은 칩 부족이 미국의 통제 효과를 보여주지만 중국의 빠른 기술 발전으로 미중 에이아이 경쟁은 계속 치열해질 것으로 봅니다. 에프비아이 국장 캐시 파텔은 미시간주에서 테러 음모를 사전에 저지했다고 성급히 발표했다가 아직 기소 전이었던 사건 수사를 방해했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같은 주에 그는 에프비아이 전용기를 사적으로 이용해 여자친구 공연이 열린 레슬링 행사, 내슈빌 자택, 정치 후원자의 텍사스 산양 농장을 방문해 법무부와 백악관의 불만을 샀습니다. 취임 이후 파텔은 트럼프 대통령이나 보수 이념에 비판적인 요원 수십 명을 해임하며 에프비아이 내부의 반발과 요원 협회의 비난을 불러왔습니다. 후드티 차림, 퍼니셔 상징 배포, 방송 출연 등 파격적인 행보와 대중 친화적 스타일은 조직 문화를 뒤흔들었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신임을 얻고 있습니다. 출장 논란과 인사 갈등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파텔을 행정부의 핵심 치안 파트너로 평가하며 전폭적으로 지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 내부에서 금리 인하를 이어갈지 여부를 두고 분열이 심화되고 있으며 일부는 인플레이션 지속을 우려하고 다른 일부는 고용시장 둔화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정부 셧다운으로 공식 경제지표가 중단되면서 연준 인사들은 사설 자료와 일화에 의존해 기존 입장을 더욱 강화하게 되었습니다. 매파들은 인플레이션 위험이 여전히 크고 현재 금리가 중립 수준에 가깝다고 주장하는 반면 비둘기파들은 경기와 고용을 지탱하기 위해 추가 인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제롬 파월 의장은 시월 기자회견에서 십이월 금리 인하는 결코 기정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히며 양 진영의 균형을 맞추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엇갈린 경제지표, 관세로 인한 물가 압력, 정치적 변수들이 얽히며 십이월 구에서 십일 연준 회의의 결정은 불확실성이 크고 이는 이천이십육 년 통화정책의 방향을 좌우할 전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수입을 활용해 고소득층을 제외한 대부분의 미국인에게 최소 이천 달러를 지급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이 제안은 대법원이 트럼프의 관세 부과 근거에 의문을 제기한 직후 나왔으며 그는 관세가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고 국가 부채를 상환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는 트루스 소셜에서 미국이 세계에서 가장 부유하고 존경받는 나라라며 관세 정책의 성과를 자찬했습니다. 그는 이번 지급이 자신의 경제 정책 성과를 국민과 나누는 조치라며 과거 코로나십구 팬데믹 당시 지급했던 경기부양금과도 연관된다고 언급했습니다. 백악관은 관세가 국가 안보를 보호하고 정부 재정을 강화하고 있다며 이러한 자금이 미국 국민에게 유익하게 사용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애플 씨이오 팀 쿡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위협, 구글과의 소송, 그리고 에이아이 경쟁력 부족 등으로 위기에 처한 애플을 육 개월 만에 시가총액 사조 달러 기업으로 되살렸습니다. 그는 인도 생산 확대 등으로 미중 무역 전쟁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트럼프에게 대규모 미국 투자 약속을 제시해 관세 면제를 이끌어냈습니다. 구글의 검색 기본 계약이 법원 판결로 취소될 위기에서도 애플은 큰 손실을 피하며 연간 약 이백억 달러의 수익원을 지켜냈습니다. 혁신적인 신제품이 부족하다는 비판에도 불구하고 아이폰 십칠 시리즈의 안정적인 판매와 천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으로 투자자 신뢰를 유지했습니다. 쿡은 최초보다 최고라는 전략 아래 생태계 수익 다각화와 운영 효율성에 집중하며 스티브 잡스 이후 열 배 성장한 기업을 이끌고 있습니다. 팔란티어는 대학 진학 대신 바로 취업을 선택할 수 있는 Meritocracy Fellowship 프로그램을 신설해 고등학교 졸업생 오백 명 이상 중 스물두 명을 선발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대학 교육이 더 이상 능력 있는 인재를 양성하지 못한다는 씨이오 알렉스 카프의 신념에서 출발했습니다. 펠로우들은 사 주간 서구 문명, 미국 역사, 리더십 등을 배우는 세미나를 거친 뒤 실제 팔란티어 프로젝트 팀에 배치되어 현장 업무를 수행했습니다. 일부 참가자들은 학부 입학 제안을 포기하면서까지 프로그램에 참여했으며 경험을 통해 빠르게 성장했다고 평가했습니다. 팔란티어는 프로그램 수료 후 일부 참가자들에게 정규직 제안을 할 계획이며 이 시도가 전통적인 대학 교육의 대안이 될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열풍으로 상승세를 이어가던 나스닥이 투자자들의 기대 약화와 경제 불확실성으로 인해 사월 이후 최악의 주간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정부 셧다운이 두 달째 이어지며 주요 경제지표 발표가 중단돼 시장 불안을 더욱 키웠고 소비자 심리와 고용지표는 모두 약세를 보였습니다. 아마존을 제외한 주요 기술주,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오라클, 팔란티어 등이 가장 큰 폭으로 하락하며 에이아이 관련 투자 과열 우려가 커졌습니다. 실리콘밸리 대기업들이 올해에만 사천억 달러 이상을 에이아이에 투자할 계획을 밝히자 수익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투자자들의 신중론이 확산됐습니다. 일부 월가 전문가들은 향후 십이에서 이십사 개월 내 주식시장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조정을 받을 가능성을 경고하며 에이아이 붐에 대한 현실 점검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테슬라 주주들은 일론 머스크에게 최대 일조 달러 규모의 주식 보상 패키지를 승인했으며 이는 회사의 시장 가치를 십 년 내 팔 점 오조 달러로 끌어올리는 등의 성과 목표 달성 시 발동됩니다. 주주 투표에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찬성했으며 머스크는 텍사스 오스틴 본사 행사에서 테슬라의 새로운 책을 써나가자고 발언했습니다.
이번 보상안은 테슬라의 로봇, 자율주행, 에이아이 사업 전환을 촉진하기 위한 성과 기반 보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그러나 캘리포니아 공무원 연금, 노르웨이 국부펀드 등 일부 기관 투자자들과 아이에스에스는 규모가 과도하고 설계가 불투명하다고 비판했습니다. 머스크는 이번 패키지를 통해 최대 테슬라 지분 이십오 퍼센트를 확보할 수 있으며, 이는 현재 진행 중인 이천십팔 년 보상안 법정 분쟁과 별도로 새로 제시된 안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강력한 관세 정책을 발표했을 때 많은 경제학자들이 경기 침체와 급격한 인플레이션을 예측했지만 그 우려는 과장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실제로 물가 상승률은 연 삼 퍼센트 수준으로 예상보다 낮게 유지되었고 미국 경제는 여전히 안정적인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생산지를 다변화하고 재고를 조정하는 등 효율적으로 대응해 관세 부담을 최소화했으며 소비자 물가에도 큰 충격이 없었습니다. 관세 수입은 초기 예상보다 낮지만 이는 효과적인 무역 구조조정과 글로벌 공급망 이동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전반적으로 미국 경제가 관세 충격을 견디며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트럼프의 강경 무역 정책이 일정 부분 실효성을 입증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실리콘밸리 주요 기업들은 올해 인공지능에 사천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지만 여전히 수요를 따라잡기에는 부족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아마존, 구글 등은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 역량을 대폭 확장하며 에이아이 연구와 제품 운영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대규모 지출이 장기적으로 수익을 낼지 혹은 버블 우려가 있는지에 대해 혼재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는 에이아이 연구를 위해 기존 사업보다 컴퓨팅 자원을 우선 배치하고 있으며 향후 이천이십육 년에도 지출을 늘릴 계획입니다. 전문가들은 에이아이가 궁극적으로 인간 수준의 일반 인공지능에 도달하면 경쟁 우위를 제공할 수 있지만 현 시점에서는 수익화와 활용 가능성이 제한적이라고 지적합니다. 아마존, 유피에스, 타겟 등 미국의 주요 대기업들이 인공지능 도입과 비용 절감을 이유로 수만 개의 화이트칼라 일자리를 대규모로 감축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에이아이가 처리할 수 있는 업무를 늘리며 관리직과 전문직을 줄이고 투자자들은 더 적은 인원으로 효율을 높일 것을 경영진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중견 관리자부터 대학을 갓 졸업한 신입 구직자까지 안정적인 사무직 일자리를 찾기 어려워졌고 구직 시장은 정체와 불안을 동시에 겪고 있습니다. 반면 의료, 건설, 서비스업 등 블루칼라 직종에서는 여전히 인력 부족이 심각해 일자리의 수요 구조가 점점 양극화되는 모습입니다. 전문가들은 에이아이 확산이 미국 사무직 고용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으며 특히 고학력, 고임금 직종이 기술 변화의 가장 큰 희생양이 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한국이 미국 내에서 핵 추진 잠수함을 건조하는 계획을 공식 승인했으며 이는 미한 동맹의 새로운 전략적 협력으로 평가됩니다. 해당 잠수함은 한화오션이 인수한 필라델피아 조선소에서 제작될 예정으로 한국이 보유하게 될 첫 핵 추진 잠수함이자 미국 내에서 생산되는 최초의 한국 군함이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결정을 통해 미국 조선업의 부흥을 강조했고 한국 외교부는 발표가 사전 예고 없이 이루어졌다고 전하며 세부 조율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핵 추진 잠수함의 확보는 중국의 해상 팽창과 북한의 핵무장 강화에 대응하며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미한 해군 협력 및 억지력 한층 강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핵연료 조달과 비확산 규제 문제는 여전히 논란거리로 남아있으며 한국 정부는 핵무기 개발 의도가 전혀 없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